자, 인컵 이십이 회차 십육 강 첫 번째 매치입니다. 빌리브 선수와 뮤직 선수의 경기.
네.
맵은 시크릿 밸리고요. 자, 빌리브 선수 아무래도 이제 테드시 어허 어허 할 게 너무 많어. 디알 한 칠십?
어, 딜도 가지고 있네요, 또.
네, 다이아, 아, 제가 아까 보내주신 거
Surprise, motherfucker.
음.
파신 팔십육 님이 오 달러를 기부하셨습니다. 언데드 우승기원.
감사합니다. 빌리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테드식 build 잘 못 쓰는데 시크릿 밸리가 아무리 샘이 있고 오크map이라고 하더라도 선핀드 build가 되는 map이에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
그러니까 좀 빌리브 입장에서는 좀 편하게 끌어나갈 수 있고요.
네.
자, 맞은편 한시 쪽 주황색 오크 뮤직.
뮤직 선수한테도 어떻게 보면 십육 강에서 named는 조금 높지만은 기회예요, 기회.
우리가 똑같은 named여도 이길 확률이 다르거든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
그러니까 뮤직 입장에서는 빌리브가 굉장히 named임에도 불구하고 꽤 이길 확률이 높아요.
그렇죠. 아니, 그리고 뮤직이 최근에 붙었던 선수들이 뭐 다 named가 빌리브 만한 애들만 붙었어요.
음,
포커스 한테도 붙었었고, 뭐 리그 경험이 슬슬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뮤직 선수도 확실히.
진짜 우리가 막 이렇게 뮤직 선수를 놀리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한 내후년쯤에 뮤직 선수가 더블유씨에이 준우승하고 진짜로 막 그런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 그렇죠. 그거는 사실 그러니까 웃자고 하는 이야기 아니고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구라가 아니고.
진짜 모르는 거예요.
네, 진짜 모르는 거예요.
자, 빌리브 선수 뭐 이런 map에서는 뭐 Lich towering 이런 거 옛날에 했는데 사실 그런 거 쓰기에는 단판제다 보니까 어렵고, 선 fiend build 데스나이트
데스나이트. 음. 그렇죠. 음.
오크 심시티 좋죠? 오크 burrow가 뭔가 타워 러쉬를 왔을 때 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burrow가 안쪽에 있으면 fiend가 쏘기 어렵잖아요.
안쪽에 있어서 fiend가 쏘기 어렵고, 그리고 저렇게 한 칸씩 따, 떠, 떨어뜨려 놔가지고 뭔가 뭐 이 tier 건물을 안에다 지어놔더라도 아니면은 뭐 undead가 그 push를 했을 때도 이동하기 좀 쉽게 잘 만들어놨죠.
음, 그렇죠. peon들이
그렇죠. peon도 그렇고 지금 여기는 유닛들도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칸짜리.
어... 안 되죠.
안 되나요?
예, 그, 충, 그 충돌 크기 burrow 사이는 안 되잖아요. 알면서 왜 그래?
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한 두 칸 한 거 아니었으네? 한 칸인가?
한 칸이에요, 한 칸.
음.
아이템, 아이템. 그러니까 이게 선fiend build를 안 쓰는 이유에 이게 이걸 잡고 좋은 아이템을 먹고 샘 가서 피를 공짜로 채우면서 사냥하기 때문에. 아, Beast Scroll.
근데 왜 여기서는 굳이 이 선 fiend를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
시크릿 선핀드 해갖고 이렇게 여기 direct 잡는 패턴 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오크가 딱 아이템 빼먹고 반대쪽 샘으로 가잖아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렇죠.
그 패턴을 역으로 완전 이용하는. 피온이 보고 있어요, 뮤직. 그러니까 뮤직 선수가 올라왔어요, 많이.
음.
이런 것들이 이제 피온이 봤다는 게 중요하죠.
그렇죠.
그러니까 빌리브도 맞은편 상점 이런 거 못 가잖아요. 무서워서. 해골 정찰도 해야 되고.
음.
너무 짜잘짜잘한 것부터 시작하네요. 어쨌든.
네. 아, 근데 뮤직 선수가 타겟팅이 좀 잘못됐죠. 불마가 드레이크의 데미지 받아야 되는데
네. 처음에 뭐 언데드가 이쪽 사냥은 좀 별론가요? 저는 괜찮다고 뭐 봤었었는데.
여기가 동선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어쨌든 중간에 초록색 지역도 다 잡은 게 아니라 책만 빼먹었어요.
음. 그쵸.
그리고 해골로 상대방의 위치나 타이밍을 봐가지고 사냥을 시작해버린 거야, 빌리브가 지금. 자, 뮤직 오죠. 뮤직 오죠. 이거 너무 뻔해서 올 수밖에 없어요. 삼노빌!
음?
웬 삼노빌? 두 개 샀나요?
두 개 살 수가 없지 않았었나요? 아, 두 개를 샀나 보다.
상점을 들렸다 했나 보다, 처음에 오른쪽.
아, 그렇네요.
와.
자, 이거
후회! 후회 마기로브! 자백 낀 거죠, 세 개! 와!
잘 터지고.
백! 아, 칠십사.
어, 근데 이거 피드 때리는 거 맞나요?
대나는 사, 저기 뭐야, 샘에 가서 피 채울 수 있거든요?
그쵸.
어차피 이렙 찍었고요. 코일마나 두 번 남았습니다. 오! 홀리 채! 자, 불마 신발까지 사온 상태라 대나 또 썰어야죠. 그렇죠. 해골도 먹고요. 대나 한번 쳤다가
뭐든, 뭐든 지금 썰면 돼요, 일단.
네. 내려온 타워도 이제 이제 눌렀어요.
어, 이제 지고 있어요. 이제 지고 있어요.
코일마나 마작 한번. 와! 이 정도면 다른 맵이면 언데드가 좀 손해보고 뺀 건데 시크릿 밸리 뭐 이 정도면 괜찮아요.
그래도 음. 그렇죠. 그냥 이 정도는 원래 있는 결과, 그러니까 그 테드식을 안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냥 이 정도 결과 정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. 자, 이거 빌리브 선수 샘 주고 반대쪽 지금 사-, 앞마당 가고 있는데
와, 이것도 지금
A player's forces are under
아,
튀어나오고 그런트가.
attack.
뮤직 선수 이거 아까 피 없는 그런트 샘에서 피 채우던 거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저 그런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피온도 세워놨었고 만약에 앞마당 잡는 게 아니라 overseer 지역을 잡았을 때도 딱 볼 수 있게끔.
음. 사노빌.
어? 야, 이거 대...
자, 거의 삼 레벨 다 채웠고요. 이거 이러면은 저 해골 하나 먹어도 그냥 삼 레벨 되는.
예, 와, 대박. 이거 그리고 진화가 이거 뭐죠? 아이템이 좀 이렇게 약간 너무 잡동사니가 있는 것 같지만
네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저거 무적 하나 자리만 있으면 돼요. 불마는 원래.
거기다가 지금 뮤직 선수가 바로 포트 갔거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판단 나쁘지 않은 것 같죠?
네. 지금 바로 포트도 괜찮은 것 같고.
근데 안 하던 거 하는 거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뭐 삼영웅 체제 이런 거 하는 거보다 차라리 호텔을 눌렀어도 늦은 낫지 이런 게 나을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네네.
뮤직 선수는.
네.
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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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틸하면 삼 렙인데. 어, 되나 되나.
자, 자, 데스나이트, 데스나이트, 데스나이트.
어! 해골 먹고 삼 렙이에요. 해골 먹고 삼 렙이에요.
아, 해골 먹고 삼 레벨 찍고 나서 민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니까 아, 칠링 효과 맞았죠. 크리 안 터졌어요. 해골 먹고 삼 렙 찍어야죠. 삼 레벨 마나 없어요.
헐.
한 번 쓴 거 바로 썼고 너무 아까운데 마나? 윈드워크 일 스킬 썼어요.
그냥 이번 거는 그냥 뺐어도 됐긴 했었는데.
거기다 윈드워크 일 스킬 썼어요. 일 스킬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네.
저거는 지속시간 때문에 저게 풀리죠.
음.
그렇네요. 윈도우 일 스킬이네요.
아무래도 뮤직 선수도 멀티태스킹으로 섀도우 헌터 사냥하다 보니까 조금 집중을 못한 것 같은데, 차라리 처음에 대나 쳤잖아요.
네. 음.
그거를 놀 포처를 쳐서 삼 렙을 찍고 평타 위너 위너 이런 걸로 잡는 어떤 포탈을 유도한다거나, 그러니까 이 렙 위너기니까 마치 휴먼전에 아크메이지
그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. 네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떨구듯이. 데스나이트 피 다 채우고 있죠, 샘에서. 이게 시크릿 밸리가 무조건 오크가 좋은 건 아니에요. 자, 뮤직 선수 여섯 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. 혹시라도 모를 overcreeping을 대비해서.
음. 근데 오로, overcreeping 하기에는 아까 데스나이트 피가 좀 적어가지고 그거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었던 것 같고.
그렇죠. 자, 불마 대나 찾았지만 샘에서 안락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.
네. 아크메 뭐 섀도우 헌터도 이 렙 찍었고.
그 사이에 일 렙짜리 멀럭타이드 두 마리를 대나가 같은 area 안에서 먹으면서 삼 렙 되거든요. 리치랑 같이 안 먹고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아, 먹겠네요.
Is under siege.
예. 어, 이러면 대나도 삼 렙. 나쁘지 않죠, 언데드도. 지금 유일하게 시크릿 밸리 치고 언데드가 나쁘지 않고, 유일하게 오크가 좋은 점은 아이템? 예.
아이템과 일단 섀도우 헌터 레벨업을 뭐 언데드가 엎어지는 타이밍 전에 이렇게 올릴 수, 좀 쉽게 올릴 수 있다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근데 이게 사실 원래는 저 잡몹 남은 상점 있잖아요.
네네.
저런 것까지 잡고 삼 렙, 그러니까 코스가 반대로 돼야죠, 약간.
그것도 간 다음에 이걸 잡는.
그렇죠. 그래야지 삼 렙 코스가 나오는 거고, 지금 뮤직 선수가 굉장히 센스가 좋은 게
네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피온 같은 거 한 마리 보내면서 계속, 이게 오크가 원래 나무가 남거든, 그러니까 나무가 남는다는 거 아니고 포트 가고 하면 막 이백씩 나무를 써야 되니까 부족하긴 하지만, 원래 타종족에 비해서 일꾼 여유가 있어서 막 나중에 금도 캐잖아요.
네. 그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원원이니까 좀 남는 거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이 조금 부족 남는 나무를 피온을 세워두는 판단을 하는 건데, 이런 거 굉장히 좋죠. 죽었지만
자, 그냥 신발 팔고 라이트닝 오브를 샀네요. 그러면서 무적 포션까지.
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예.
어쨌든 무적도 필요하고 라이트닝 오브도 필요하고 노빌도 같이 끼일수록 계속 극대화가 되는 시너지가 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좋습니다.
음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핀드가 한 십 초 전에 불마한테 라이트닝 오브가 터졌는데 그 잔상이 계속 남아있네요.
음.
어, 어,
어우, 이거 썰렸. 와. <coughs>
아, 뮤직갓.
어, 퍼지가 너무 잘 터져.
원래 피-, 퍼지 확률은 꽤 높죠. 이십오 퍼센트인가요?
예.
삼십 퍼센트?
삼십 퍼센트? 모르겠어요. 자, 더스트까지 잘 구입했고요. 지금 여기서 싸움이 괜찮은데요?
어, burrow 흡수를 했는데 더스트 있고요.
더스트 뿌려야죠. 그렇죠.
불마 무적 있어요!
아, 개망했.
와, 대박. 포탈.
다...
핀드 잡힐 것 같은데 때리면. 어, 왜 안 때리지?
아, 이거 블마가 좀 먼저 쳤으면은 무조건 잡힌 덩어리인데 좀 아쉽네 이거.
예. 예. 와.
현재까지 앞
언데드가 Frost Armor 믿고 나온 거지 오브가 있는 타이밍이 아니었거든요.
그렇죠.
오브가 있었으면 거기서 한번 이렇게 어떻게 어거지로 싸워볼 법도 했는데.
그러니까 Frost Armor 타이밍 때 강하다고 하지만은 그 Frost Armor가 극대화될 때는 Shadow Hunter하고 같이 나왔을 때거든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렇죠. 쉐언이 삼 렙 찍은 상황에서 뭐가 강하겠습니까?
그렇죠.
Scourge 분차임.
아, 스콜지 본차임까지.
거기다가 지금 뮤직 선수가 또 일꾼 한 마리를 상대방 앞마당으로 보내고 있어요. 완전 코스를 읽는 거거든요, 이러면.
야, 오 상점.
상점까지, 센터 상점.
야, 이거 완전 나한테 배웠는데 이건?
<laughs> 자, 뮤직 선수 지금 불만은 상대 갈 자리 뻔하잖아요.
무조건 나오는 tier마다. 그렇죠.
거기 견제 가고 섀도우 헌터가 따로 사냥을 overlord를 하려고 하다가 배공격 선택합니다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포탈 있나요, 언데드?
없어요. 포탈 없어요.
빌리브 안녕. 다음 인컵 때 보자.
와, 이거
무적 포션 있어요. 무적 포션 있어요.
혹시 잘리고 시작하면 이거 너무 크죠?
무적 포션 쓰는 타이밍 예술이었죠. 이런 거, 아, 이런 거 원래 아끼지 않고 쓰는 거예요. 옷이 잡혔고요.
자, 히, Healing Wave 있죠?
이 스킬짜리 코드미스트 먹으러 갑니다.
그렇죠.
코드미스트 먹으러 레이더 뺀 타이밍 예술이고요.
와, 대박.
대신 근데 부대정이 약간 꼬였어요. 지금 레이더 두 마리 붙어야 되는데 스핀 스쿨로 코드미스트 달리나요?
진짜 좋고요. 아.
오! 빌리브도 컨트롤 좋아요.
자, 그래도 레이더로 다 묶었어요 또.
아, 사요나라 빌립장. 레이더 레이더.
아, 이건 좀 아쉽네요.
자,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에요.
자, Healing Wave kill.
레이더 한 마리밖에 안 나왔습니다. 레이더 한 마리밖에 안 나왔어요. 서드도 없고 오크 서드도 없고 코드도 없어요.
실패로 오크도
레이더 살려.
뽕
레이더 레이더 살려야 돼요. 저 레이더 살려야 돼요. 자, 퍼지 터졌어요.
레이더 코 도망, 코 도망치고 좀 해야 됩니다. 자, 섀도우 헌터도 지금
자, dust 묻어, 묻어있거든요. 자, 근데 저 풀피 Fiend 잡으려다가 코일 주면 혹시 왔고요. 코일 주면 약간 애매해질 수 있거든요. 지금 상황이. Fiend ensnare 풀렸어요. Fiend ensnare 풀렸고 dust 없어요.
아, burrow가 근데 이번엔 늦었네요 이거는.
Frost Armor 사기거든요.
음, 콜.
프로, Frost Armor가 사기예요. 자, 아, 망했어요. 뮤직. 딱 재미 봤을 때 빠졌어도 됐는데.
근데 저는 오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그러니까 원래 훨씬 유리하긴 했지만은 어,
어. 아, 맞아요, 맞아, 맞아.
Player's forces are
그 프렌디 말이 맞아요.
어쨌든 이 정도 그림이면
그러니까 망했다고 하는 거는 경기를 잡을 수 있는 걸 놓쳤다를 얘기하는 거지.
네. 그렇죠.
그냥 일반적인 그림으로 놓고 봤을 때는 괜찮아요, 오크가.
그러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아직도.
네. 근데 방금 교전에서 그런 결과가 나왔다면 좀 장담할 수 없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.
음. 아.
유닛 구성은 어쨌든 뮤직 선수도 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변화가 깔끔하게 이루어졌습니다. 서드, 아, 센터에 상점이 있어가지고 와, 이거 대박인데요?
이게 못 달려들어요. 이 상점 그냥 달랑 하나지만은 압박감이 좀 장난 아니거든요.
거기다 지금 빌리브 선수가 서드를 살 자원 때문인지 옵시를 안 찍고 있었단 말이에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그렇죠. 서드
원래는 서드 살려고 했거든요. 핵을 보내서. 근데 딱 핵 서드 살려고 하니까 터번에 애들이 바글바글 하니까 못 산 거거든요.
어, 로드도 지금. 자, 이거 옵시디언 스태츄 묶어야죠.
Town is under siege.
자, 리치 노리는 판단. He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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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x!
맞나요? Hex 제발.
Lich!
우우우우.
어? 어? 어?
데나포타 없어요.
헤어치고!
데나포타 없어요.
예. 끝나, 어?
어, 옵시가 길 막고 있다. 옵시가 길 막고 있다. 대박. 레이더 인스네어 쿨 오나요? 데나? 데나?
어, 데사이트. 사요나라.
팩트, 팩트 프로스트 아머. 어, 프로스트 아머 마나 없다.
아머, 아머, 아머 없죠? 아머 마나 없죠? 아! 빌덩빌덩. 와, 사 레벨 섀도우 헌터. 와, 뮤직.
아, 이거 빌리브 포기 못해요. 근데 레이더가 세 기라 집까지 갈 수 있을까요?
그러게요. 아, 이거 데사이트 사긴 샀는데 데사이트 사자마자 죽을 것 같아요.
아, 그 영화 있잖아요. 전도연 나오는 거, 집으로 가는 길. 집으로 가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
자, 인스네 한 번 더 남았습니다.
아, 데나 리치 서로 막, 이거 리치 포기해야 될 것 같아.
어.
리치 포기해야 돼, 묶이면.
자, 그래도 마나,
리치 살리려고 하다 다음 쿨 데나 돌아오면 데나도 죽으니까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마나 포션 있어가지고 한번 버틸 수 있지 않나요?
X!
대박! 어. G!
자, 이렇게 해서 인컵 이십이 회차 십육 강 첫 번째 경기는 뮤직 선수가 빌리브 선수를 잡아내면서 팔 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.